그러면 평촌 학원가에서 가장 좋은 국어 학원을 꼽자면 어디?
국어학원은 지금 이제 사 대 천왕이라고 있어요.
네. 어, 사 대 천왕이 있군요.
아, 네. 네. 정동민 국어논술학원, 그 다음에 사계 국어논술학원, 이안 국어논술학원, 대신하루 국어학원. 이렇게 네 학원을 저희가 사 대 천왕이라고 하고, 저희는 약간 이제 학원 원장님들하고 친하게 다 지내거든요.
그렇군요.
좋은 경쟁을 해서 우리가 아이들한테 좋은 컨텐츠를 좀 주잖아요. 왜냐면 저희가 저희 지역 아이들한테 성실하게 하지 않으면 저희도 뭐 대치동으로 또 분당으로 또 이렇게 네, 갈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 저희 지역에 아주 명망이 높은 학원들이 많이 있습니다.
뺏길 수 있으니까요. 네. 음. 네.
네.
굳이 여러분 대치동으로 가지 마시고.
갈 수도 있죠.
<laughs> 네.
<laughs> 하지만 저희 평촌에서 많은 걸 할 수 있다.
음. 어, 박준태 원장님에 대해서 어떻게 인식하고 계시는지.
네네. 목회 활동도 하시면서 또 학원 사업에 뛰어들면서 되게 이른 시간 내에 사실 학원들을 막 런칭해 가고 또 학원을 탄탄하게 만들어 가고 계시고, 또 사실 이런 유튜브를 하신다는 게 대단한 거예요.
오. 네. 음.
많은 사람들이 어떤 교육에 대해서는 동의하는 사람들이 많지가 않아요.
네. 각자만의 생각이 진하니까.
생각이 분명하죠. 근데 거기서 본인의 생각을 정확하게 전달하고 표현한다는 게 이제 쉽지 않은 거거든요.
음.
그 쉽지 않은 것들을 멋지게 하고 계신다. 그래서 우리 안양시 학원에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시겠구나 라고 생각됩니다.
네. 네. 학원왕 박준태 화이팅!
학원왕 박준태 화이팅!
안녕하세요. 학원왕 박준태입니다.